톱스타뉴스 김지정 기자, 그라운드를 울리는 명품 해설위원 이찬원이 어금부호 제십이 회 희망더하기 자선야구대회 어금부호 본방사수를 독려했다. 삼십 일 이찬원 공식 계정과 트위터에는 어금부호 희망더하기 자선야구대회 어금부호 에캐스토가 등장합니다라고 시작하는 글이 게재됐다. 이어 믿고 보는 캐스또를 만날 수 있는 기회, 놓치면 안 되겠죠. 모두 찬원을 만나러 지금 바로 엠비씨 스포츠로 찾아와 주세요라는 글을 덧붙이며 사진을 함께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이찬원은 부산 사직야구장 그라운드에 서서 양팔을 벌리고 비포즈를 취한 채 눈부신 비주얼을 빛내며 시선을 사로잡고 있다. 명쾌한 샤우팅과 순발력 넘치는 해설 실력으로 명품 야구 해설위원으로 인정받고 있는 이찬원은 어금부호 제십이 회 희망더하기 자선야구대회 어금부호에 출격해 많은 팬들의 기대감을 상승시키고 있다. 이 피드를 본 팬들은 오마나 귀여워라 사직야구장에서의 캐스도 이찬원 행복해 보여요. 방송으로 지켜볼게요. 응원해요. 와우 멋있또 이찬원 야구 해설위원 왜들 갓벽 갓벽하는지 알겠네요. 귀에 쏙쏙 너무 멋져요. 이찬원 캐스도 야구에 진심인 찬원님 몇 시간 동안 목소리 듣는다. 오늘도 믿어 의심치 않는 찬원이의 야구 해설 캐스도 찬이팅 너무너무 이뻐요. 이렇게 사랑스러운 사람은 처음. 찬란하게 빛나는 아름다운 별 이찬원 사랑해. 언제나 같은 하늘 아래서 열정 가득한 아름다운 그대 청춘을 응원합니다. 아자아자 파이팅. 오늘도 무한 매력으로 스며들게 하자. 캐스또 두둔 등장 이찬원 멋져 불어 등의 뜨거운 반응을 보내고 있다. 가수 이찬원이 어금부호 희망더하기 자선야구대회 어금부호 특별 해설위원으로 활약한다. 이찬원은 십일월 삼십일 낮 열두 시 부산 동래구 부산 사직야구장에서 열리는 어금부호 제십이 회 희망더하기 자선야구대회 어금부호의 특별 해설위원으로 등판해 명품 야구 해설 실력을 발휘한다. 어금부호 희망더하기 자선야구대회 어금부호는 양준영 야구재단이 주최, 주관하는 국내 유일의 자선야구대회로 이찬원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연속 삼 년째 특별 해설위원으로 활약하며 해박한 야구 지식과 특유의 입담으로 어금부호 희망더하기 자선야구대회 어금부호에 대한 관심과 참여를 한층 더 상승시키고 있다. 한편 사직야구장을 열기로 가득 채울 어금부호 제십이 회 희망더하기 자선야구대회 어금부호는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에서 중계한다.